다음으로 인공지능과 데이터에 기반한 과학적 행정으로 업무 효율과 대민 서비스의 품질을 높이고 단순 반복 업무는 자동화해서 더 유능하고 똑똑한 정부를 만들고 있습니다. 아울러 재난안전관리에 디지털 기술을 적극 활용해서 각종 재난과 범죄, 사고를 시스템으로 예측을 하고 사각지대가 없는 촘촘한 복지 안전망을 구축하는 등 안전한 사회를 위해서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. 그 결과 우리 정부는 OECD와 UN에서 국제기구 정부평가에서 최고 수준의 성적을 거두는 등 디지털 혁신을 선도하는 국가로 평가받고 있습니다. 정부는 이러한 성과에 안주하지 않고 2027년까지 AI 3대 강국으로 도약하기 위해서 공공부문의 AI 대전환 전략을 수립하는 등 국가와 정부의 경쟁력을 향상시키기 위해 끊임없이 혁신하고 도전하겠습니다.